공부를 안 하는 것보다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? 잘못된 생각을 가진 분들이 공부를 잘하게 되는 것, 그리고 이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것, 이것만큼 무서운 게 없습니다. 우리 똑똑히 경험했잖아요. 지금 비리와 부패에 연루된 그 리더들 하나같이 대한민국 최고의 공신들이었습니다. 하지만 우린 보고 말았어요. 이분들이 양심을 팔고 나라를 말아먹는 이 꼬라지를요. 그리고 사실 이분들 뭐 공부 잘했다는 거 저 같은 사람이 봤을 땐요, 인정하기 어렵습니다. 아니 무슨 말끝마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기억이 없습니다. 기억하지 못합니다. 이러고 있어요. 아니 이딴 기억력으로 시험을 봤으면 다 빵점이에요. 빵점이라고요. 공신은 무슨 개뿔 공신입니까? 공부 잘해봤자 이렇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나요? 정말 온 국민의 적이 됐잖아요. 정말 감옥에 가야 되고, 그리고 나와서도 이 사회생활 할 수 있겠습니까? 여러분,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될 바엔 차라리 하지 마세요. 안 하는 게 낫습니다. 공신이 되려고 하기 전에 먼저 인간이 돼야겠죠. 정말 요즘에 제가 이러려고 공부 잘하는 법 가르치나 진짜 이런 자괴감마저 들고 있습니다. 진짜 자괴감이 막 7시간씩 들고 있어요. 공부를 잘했으니까 무조건 양심도 있고 무조건 잘할 것이다. 천만의 말씀입니다. 여러분, 공부 잘한 것들 특히 조심하세요.